Sounds Troll Level. 이번엔 뇌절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 어! 야! 음악맵이야? 눌러보고 싶다. 진짜 눌러보고 싶어. 아래에 뭐 있는데? 멍멍이한테? 그러니까 스위치가 있거든요? 야, 뒤주야! 이렇게요. 야, 뭔데? 여기 있으면 돼? 돼? 믿는다? 아니야, 안 있을 거야. 그래, 임마. 또 내려가. 오케이. 열쇠? 아! 얘가 전과가 있어가지고 못 믿어. 열쇠. 어, 옆에 뭐 있었어. Hello. 왜? 아니, 진짜 이거 몇 범이냐고요? 수도 없이 많이 먹어주시고. 와우! 아무래도 여기를 치는 게 많았었나봐요. 하나가 음표 블록이잖아. 이거 보세요. 여기는 구름이고 가운데가 음표예요. 이런 거는 너무 쉬운데? 갑자기 올라올 줄 알았어. 그러니까 피해. 우와, 왼쪽으로도 가네? 입장. 토관을 이렇게 해놨다는 거는 힌트? 설마 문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문 아래에 파이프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거기를 들어가 볼까 생각했었어요. 열쇠 갖고 들어간다 근데? 열쇠 갖고 들어갈 거야? 역시 열쇠 갖고 들어갔어야 돼. 보통 이런 거는 불꽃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슈퍼볼 먹어야 돼요. 아니야? 나 멍청한 짓 한 거야? 딴딴따라란 따따따라란. 반대쪽에 이어져 있는데?
좋아요. 응, 좋아요. 그러니까 레일 깔린 게 저거였구만. 입장. 아, 이거 뭔데요? 이거 아래에 뭐 있어가지고 딱 쳤는데 아래에 뭐가 있어가지고 올라오는 거잖아, 이런 거. 내가 너무 빨리 반응했다. 과도한 예측하지 맙시다. 아래에서 뭐가 나온다는. 여기를 만약에 슬금슬금 가면은 뭐야? 아까랑 다른 게 뭐야? 아니, 아까랑 다른 게 뭐야? <laughs> 됐어요. 일단 그거는 됐고. 어, 어 물고기 있었어. 왼쪽으로 누르고 있을게요. 방향키. 오! 입장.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밀릴 줄 알았. 어! 하나만! 가만. 별 빼야지. 별 빼야지 이거. 어, 별 빼고 가야 됩니다, 이런 거. 다이어트도 하고. 나 안 쫄아! 이게 맞구만. 매번 이거 안 쫄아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거를 역이용한 거죠. 이 스프링은 밟아야 될 이유가 없지 않나? 그냥 올라오면 되는데? 스프링 밟으면 함정이 있었을 거예요? 오른쪽. 호! 오! 이것도 오십 원으로 가는 길, 가는 길이 있어. 오! 그렇지! 오십 원 대놓고 표시해주니까 알았어, 임마, 이거. 작아져야 되나요? 어. 이 노래 들어본 것 같아. 어느 쪽으로 갈까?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이 아이템이. 치트 쓴다. 저쪽이구나. <laughs> 아.
또 그놈이야? 아! 아니, <laughs> 씨! 알았어, 그냥 갈게. 아, 그냥 갈게. 아. 이거는 근데 먹으러 가면은 나 죽지 않아? 어. <laughs> 위에 뭐가 있죠? 어. 한번 쳐볼게요, 이거. 이거 치면 안 될 것 같거든, 이런 거? 저거는 그럼 먹을 필요 없죠, 열쇠? 그래도 이건 먹자. 이거는 뭐야? 뭐? 저거구나. 어? 말이 됨? 아, 이런 말이 되지. 아, 여기 있으면 돼? 아, 그러네. 여기 있으면 되네. 음, 이러면 되죠? 굳이 먹고 가본다, 이거. 먹고 가볼게요, 이거. 음표가 톱니 안에 있었다고요? 안녕하세요. 오십 원. 이 왜 있을까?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란. 왜? 왜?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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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줘라 이제.
난 무섭다. 아래가 맞냐? 별. 야! 야! 그냥 아래로 떨어질걸. 어, 어, 우와! <laughs> 자식 봐라. 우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오! 빨리 가야 되나? 씨피 투. 아, 왜 그래? 어, 우와, 야, 씨, 자식 봐. 어, 다행이다. 야, 못 찍고 들어갈 뻔했어, 같으면. 와. 어? 서... <laughs> 컨베이어 벨트 자식 봐라. 아, 먹어야지. 더 줘. 그렇지. 자, 근데 여기서 이거를 바로 치면 안 되죠? 어, 이렇게 되니까요. 이렇게 가야죠. 감사합니다. 이거는 점프하면 안 됩니다. 시소 위에선. 점프하면 죽어요. 입장. 음악 왜 이렇게 열받는 것만 넣었어? 음악 왜 이렇게 열받는 것만 넣었어? 뭐야, 그럼 여기에 꽃 있다고? 군바? 안녕하세요. 야, 군바가 죽여주냐, 가면이나 죽여주냐? 군바냐? <laughs> 와! 그 와중에 꽃 하나 가짜야. 쏘고요. 야, 이 씨! 아, 진짜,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거. 뭐야? 투불? 없냐? 왜 아무것도 없지, 근데? 압축해서 가야 될 것 같죠? 그렇지, 압축.
어! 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점프 좀만 느렸으면 쿵쿵이로 빨려져서 죽을 뻔했어요? 스프링 때문에? 위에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쳐볼까? 궁금해. 잠시만요. 검사. 그러니까 이거를 때린 다음에, 야, 이걸 어떻게 쓰냐 근데? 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맞나 보다. 야, 이게 맞나 보다. 여기 위에 있는 게. 아, 버섯 아마 안 먹었으면 날라갔을 거예요. 저 날라갔을 거예요. 오십 원. 오! 오! 아, 야! 야! 아, 관짝 뭐야? 지지? 잠깐만. 잠시만. 몰라? 아, 뭐야, 여기가 왔다고? 파, 파이프. 왔잖아! 갔다 왔잖아! 아니, 갔다 왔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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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잖아! 거기가 왔다고? 아, 여기부터 그거다. 역방향이다가 여기서 정방향이야. 예, 여기서부터 정방향이에요. 튜브를 기점으로. 어, 그렇지. 이런. 얘는.